칠백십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윤제성의 월가의 투자. 저자, 윤제성, 김현석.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투자 원칙으로 돈을 잃지 말자.
책 소개.
돈을 잃는 것보다 나쁜 것은 더 많은 돈을 잃는 것이다. 팔백조 굴리는 월스트리트의 큰손 윤제성의 십 년, 이십 년 이기는 투자를 위해 지켜야 할 원칙. 한경 뉴욕 특파원 김현석 기자가 묻고 윤제성 씨아이오가 답하다. 윤제성 뉴욕 생명 자산운용 씨아이오는 월가의 큰손으로 팔백조 원을 굴리는 사나이로 유명하다. 월가에서 활동하며 한국의 투자자들을 위해 바쁜 시간을 쪼개 조언을 아끼지 않던 윤 씨아이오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독자들이 친숙할 것이다. 그러던 그가 드디어 한국 독자들을 위해 김현석 기자와 힘을 합쳐 월가 거장의 투자법을 알려주는 책을 출간한다.
윤 씨아이오에 따르면 한국의 일부 투자자들은 주식을 몇 개 찍어달라거나 테슬라, 엔비디아 등 기술주 한 개에서 두 개, 배터리 주식 한 개에서 두 개씩으로 몇 개 업종이나 주식만 보유하신 분들이 꽤 있었다고 한다. 당연히 이들 주식이 오르면 돈을 많이 벌겠지만 윤 씨아이오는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말한다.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찍어서 대박을 내겠다는 건 일종의 도박이고 카지노에 가서 룰렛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다. 이에 한국의 투자자들을 위해 월가 투자자의 시선에서 진짜 투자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전달하고자 이 책을 쓰게 되었다.
투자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레버리지, 공매도 등 공격적 방법이 있지만 윤 씨아이오는 권하지 않는다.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투자 방법은 아니라고 믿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윤 씨아이오의 투자법은 무엇일까? 그는 가치 투자와 모멘텀 투자를 말한다. 가치 투자는 한마디로 가격이 자신에게 맞는 수준까지 내려올 때를 기다려서 싸게 사는 것을 말한다. 이에 반해 모멘텀 투자도 있다. 이는 추세에 따라 오르는 업종과 주식에 투자하는 것으로 모멘텀을 기준으로 급등하는 주에 투자하는 것을 말한다. 단, 모멘텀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때 파는 것이다. 즉 사는 건 아무 때나 해도 되지만 팔 때는 매도 원칙을 지켜 팔아야 한다.
투자하려면 자기가 어떤 투자를 잘하는 사람인지 알아야 하고 그런 전략에 맞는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그 신호를 잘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이를 위해 이 책에서는 매도 타이밍 잡는 시기, 윤 씨아이오의 손절매 원칙, 가치투자 시 위험 관리법을 비롯해 지속가능한 포트폴리오 짜는 법과 투자할 때 윤 씨아이오가 참고하는 것들을 담았다. 특히 미국 주식에 관심 있는 독자를 위해 미국 주식에 투자하기 전 알아야 할 지식과 미국 이티에프, 채권, 부동산 등 미국 금융투자 전반에 대해 알기 쉽게 전달해 눈길을 끈다. 덧붙여 김현석 기자는 뉴욕 특파원의 시선에서 날카로운 질문과 함께 현재 세계적인 경제 흐름을 비롯해 알아두면 좋은 경제 지식 등을 전달해주어 투자가 처음인 독자들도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일곱 장과 여덟 장에서는 한국 독자들이 윤 씨아이오에게 그동안 궁금했던 질문들을 추려 그에 답하는 내용 및 월가 큰손의 투자 철학을 키운 월가의 거장과 추천도서를 담았다. 따라서 이 책은 이십 대와 삼십 대 젊은 한국 독자들에게는 투자 지침이, 사십 대와 오십 대 독자에게는 이기는 투자를 위해 알아두면 좋은 투자 지식이 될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윤제성, 자산 컨설턴트, 뉴욕 생명 자산운용 최고 투자 책임자 씨아이오 겸 아시아 회장을 맡고 있다. 월가에서 한국인 중 최고위직에 오른 인물로 꼽힌다. 천구백육십칠 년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건설사에서 근무하던 부친을 따라 영국, 네덜란드, 독일 등에서 생활하며 국제적 감각을 익혔으며 십육 세 때 미국으로 건너가 코넬대학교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하고 operation research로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 이후 메릴린치와 제이피모건에서 리스크와 자산관리 업무를, 웨스턴에셋에서 quant research와 리스크 관리를 수행했으며 서른두 세 나이에 런던 메릴린치에서 최연소 상무가 되었다. 현재 팔백조 원이 넘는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그는 투자자들을 위해 자신의 투자 원칙과 시장 상황을 판단하는 방법 등을 알려주고 있다.
저자 김현석, 기자 피디. 서강대학교에서 정치외교학으로 학사학위를, 국제관계학으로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한국경제신문에서 미국 뉴욕 특파원으로 근무하고 있다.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 첫 번째 임기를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다시 뉴욕에서 일하고 있다. 증권업계, 금융업계, 전자업계, 유통업계, 통상 및 세무 분야 등을 다뤄왔다. 한국기자협회 이달의 기자상 이천십육 년 등을 수상했으며 기명 기사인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를 이천십칠 년부터 게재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유튜브 채널 한경글로벌마켓에서 동명의 유튜브 라이브를 매일 아침 일곱 시 진행하고 있다. 미국 주식 지킴이라고 불린다. 긍정의 힘을 믿는다.
책에서 얻은 내용. 월가 대가의 투자는 무엇이 다를까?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알기 쉽게 전하는 금융 전반 투자 인사이트. 재테크를 한다면 투자 방법이 쉽고 수익률이 높은 상품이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찾게 될 것이다. 이에 먼저 떠오르는 것은 주식이다. 크게 오를 수 있지만 내릴 수도 있어서 위험하긴 하나 모든 자산 중에 가장 높은 수익률을 올릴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또 구조 자체도 간단하다. 돈을 잘 벌 것으로 생각되는 기업이 보일 때 그 주식을 사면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식은 종류가 많다. 업종으로 봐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는 열한 개 업종이 있고 또 빅테크, 기술주, 성장주, 가치주, 배당주 등으로도 나눌 수 있다. 그 밖에 다양한 이티에프 상품도 존재한다. 그렇다면 어떤 주식을 사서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
윤 씨아이오는 우선 투자의 기본은 포트폴리오라고 조언한다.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함으로써 위험을 분산하고 적당한 수준의 수익률을 오랜 기간 꾸준히 올리는 것을 기대해야 한다는 것이다.
다만 개별 주식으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려면 많은 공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라면 몇몇 업종별 이티에프를 사는 게 좋은 대안이라고 조언한다. 다음으로 채권 투자가 있다. 채권 시장은 크게 국채부터 시작해 지방채, 회사채, 하이일드 채권, 부동산 모기지 채권과 구조화 채권 등 종류가 다양해 각 투자자가 원하는 수준으로 위험과 수익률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다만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주식보다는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이다. 이에 윤 씨아이오는 각 채권의 종류 및 특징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며 금리 변동성이 예상될 때는 위험을 낮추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방법을 제시해 눈길을 끈다.
그 밖에 석유, 기초금속 등 원자재에 투자하고 싶은 이들을 위해 세계 시장의 흐름을 읽는 법과 투자 시 주의사항을 알려주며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이들에게는 부동산 직접 투자와 리츠를 통한 간접 투자 방법을 전달한다. 따라서 주식, 채권, 원자재, 부동산 등 금융 전반에 대한 투자 접근법을 알고 싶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 책은 투자 방법과 함께 월가 대가의 투자 인사이트를 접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철학 없는 투자는 카지노에서 도박하는 것과 같다. 상위 일 퍼센트 투자 대가는 관점이 다르다. 장기적으로 이기는 투자를 위한 필승 원칙. 단기적 투자는 대부분 제로섬 게임이다. 윤 씨아이오는 투자란 길게 이십에서 삼십 년을 보고 포트폴리오를 짜서 꾸준히 안정적인 수익률을 올려야 한다고 말한다. 경제가 좋을 때는 베팅액을 좀 더 늘리고 경제가 약화하면 조심스럽게 버티는 방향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면서 길게 보고 가야 한다는 것이다. 특정 주식이 쭉쭉 오른다고 하더라도 안 쫓아가고 참는 건 역시 투자자가 갖춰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고 언급한다.
특히 주식에서 강조하는 기본 원칙은 매도할 때는 sell discipline, 즉 매도 원칙을 두고 미리 정해둔 원칙에 따라 그러한 조건이 발생하면 꼭 매도해야 하며 매수할 때는 싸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그 주식의 가치가 회복될 수 있을지 연구하고 사야 한다. 기본적으로 가치 투자를 하면 좋은 자산, 좋은 기업을 적당히 싼 가격에 사서 상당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또한 손절매는 언제 해야 하는지에 대해 윤 씨아이오는 고점을 찍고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팔아야 한다고 말한다. 이렇게 되면 얼마나 더 떨어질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이다. 올라가는 주식을 놓친 것은 기회가 또 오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워할 필요가 없지만 주가가 내려갈 때 손절매하지 못해서 손실이 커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힘들기에 꼭 손절매 원칙을 지킬 것을 당부한다. 무엇보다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본을 보존하는 것이다. 자본이 사라지면 회복할 기회도 없고 투자할 기회도 사라짐으로 앞서 언급한 기본 원칙을 투자자들은 항상 유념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또한 세계 금융의 중심, 뉴욕에서 내공을 쌓아온 김현석 기자의 날카로운 질문과 현상 분석도 주목된다. 독자의 입장에 서서 윤 씨아이오에게 묻고 싶은 내용들을 제때 던져 인터뷰 내용을 따라 가다 보면 어느새 투자의 기본부터 해법까지 익히게 될 것이다. 투자를 한다면 현명하게 해야 한다. 투기가 아닌 투자를 통해 십 년, 이십 년 장기적으로 이기는 투자자가 되고자 한다면 또한 투자의 원칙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고민된다면 윤제성 씨아이오의 거시적인 투자 혜안이 담긴 이 책을 반드시 읽어볼 것을 추천한다.
미국의 지수 이티에프를 사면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많은 나라, 특히 개발도상국에서는 주식시장이 경제가 성장한 만큼 오르지 않아요. 미국은 증시가 광범위한 경제 변화를 잘 대표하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기업들은 시장에서 자본을 조달하고 투자자들은 그 주식을 삼으로써 경제 성장에서 나오는 이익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미국의 채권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자본시장의 구조를 잘 대변하기에 투자자들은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투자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은 duration을 좀 짧게 오 년 안쪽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금리 변동성이 예상될 때는 duration을 짧게 가져가는 게 위험을 낮추는 길입니다. 경기 침체가 올까봐 평소보다 투자에 더 신중을 기하고 있는데 길게 봐서 미국의 하이 일드 기업은 그리 위험하지 않다고 봅니다. 비비비 등급 투자 등급 가운데 가장 낮은 등급 기업이라고 해도 좋은 회사들이 많아요. 정크 등급인 비비만 해도 괜찮은 기업이 많이 속해 있습니다. 씨씨씨 등급 이하 기업이 제일 위험한 곳들이고 망하는 기업들이 주로 여기에 속하죠.
기업 이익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전년 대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버티는 건 알파벳, 아마존, 메타 등 대형 기술 기업들이 해고 등 비용 절감을 통해 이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소율은 줄었지만 아직도 감소하는 방향인데 이익 감소 추세가 끝났다며 주식을 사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저는 좀 더 안전하게 가려고 합니다. 기업 이익의 감소 추세가 끝났는지 아닌지 좀 더 두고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이익이 전년 대비 줄었는데 주가는 크게 올랐습니다. 이는 주가 상승이 피이 multiple 확장으로만 이뤄졌다는 뜻입니다. 사실 주식은 주가와 이익, 투자 심리, 모멘텀 등을 모두 봐야 하는데요. 지금 투자 심리 외에 다른 것들은 모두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투자 심리가 너무 좋다 보니 주가가 강세를 보이죠. 한편으로는 아직도 여전히 돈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미국 경제가 침체를 맞을 것 같으면 미국 주식에서는 펀더멘털이 약한 소형주 노출을 줄입니다. 경기가 좋지 않으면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해외 주식에서도 emerging market 비중을 축소합니다. 사실 미국이 침체에 들어가면 웬만한 나라는 다 같이 끌려 들어갑니다. 특히 이머징 마켓이 그렇습니다. 미국의 수출에서 먹고 사는 나라들이 많으니까요. 그렇게 소형주와 이머징 마켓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이들의 주가가 충분히 내려가면 다시 싸게 살 기회를 노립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